동영상 같은 거 봤었는데.
이게?
나온 게임인 줄 알고. 어.
아, 맞아. 니어 오토마타 시스템을 불러온 중입니다. 패치 다 됐나? 자, 환경 설정 같은 거부터 해봐. <laughs> 저장 방법은 게임 플레이하면서 참고해 주십시오. 백성으로. 그러니까 난이도 선택해 주십시오. 위로 올려봐. 하드는 안 돼. 왜냐면은 로그는 할 수가 없잖아. 자존심 있지?
아니, 그냥 하는 건데 뭐.
옵션. 옵션 들어가서 일단 밝기 같은 거부터 조절을 해. 언어는 괜찮을 것 같고.
어? 음성어로 어.
음성은 일본어로 해. 화면 밝기를 밝게 해 그냥. 이게 짜증나 안 보이면은. 게임 스타트. 조작 설정? 음, 엘투 lock on, 회피, 사격, 약공격, 강공격, 액션 점프. 별거 없어.
응?
すべての存在は滅びるようにデザインされている。生と死を繰り返す螺旋に私たちは囚われ続けている。これは呪いか、それとも罰か。不可解なパズルを渡した神に、いつか私たちは弓を引くのだろうか。
こちら司令部、ヨルハ部隊応答してください。
こちら ツービー、全機無事に成層圏を突破。自動航行システムに問題なし。
こちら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全機反応確認しました。
뭐야?
現在、対目標ごじゅっキロ地点を通過。
敵防空圏内に突入後、マニュアル攻撃形態に移行し、目標の大型兵器の破壊と情報の収集に当たってください。
了解。
대형 병기를 파괴해야 되는 건데, 어!
トゥエルブエイチ、ロスト、全機マニュアルモード起動。
죽었어.
目視で回避。
すでに起動。移動操作可能。
超距離レーザー、発射点を確認。
이동. 오른쪽.
총 쏴봐.
イレブンビーロスト装備エイチオーにーにーきゅうのキャンセラー効果なし。
前方に敵
와, 그래픽 좋다.
火器使用を申請。火器使用の許可をします。
알원. 뭐 슈팅 게임이야? 야, 오른쪽 가면 안 되지. 딱 봐도 거긴데.
ロスト。
생각이 없었어. 주요 참. 뭐야?
피하는 거. 저 죽는다. 혼자만 살아남는 거 아니야?
ワンディーロスト。規定により当機ツービーが隊長任務を継承。
아, 매워. 도와줘.
쟤도 죽겠는데? 어, 뭐야? 경공격이야?
周囲に敵機多数確認。機動形態への許可を申請。機動形態への移行を許可します。
또 뭐 어떻게 하려고?
기동이, 아하. 변신했어. 오, 멋있는데. 대박. 강공격.
안 배신해.
야, 튜토리얼에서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컨트롤 엄청 못하는데?
隊長、私。
야, 이거 안 돼!
フォービーロスト。ツービーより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当機以外の機体は全てロストした。作戦の遂行に支障が予想される。指示を。お、オペレーターよりツービー、現地担当のナインエスと合流し、地形情報を入手してください。
응?
了解。
이렇게?
구에스랑 해서 하는 거네.
또.
오, 멋있는데. 아, 데모 버전에서는 이게 없었거든.
어, 뭐야? 무서워. 아!
야, 야, 야하! 아! 어! 아, 진짜 엉클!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뭐라고?
응.
에너지가 강한데?
그러니까 이게 연출이 아니라
이 총도 보면은 깨지는 총이 있고 안 깨지는 총이 있네.
오, 레벨?
레벨업하면 에너지 차거든.
아, 그걸 보여주려고? 마지막.
어, 진짜 마지막. 막 바뀌네 아주 그냥. 그랬어. 빠세지. 이런 거 약하지. 아, 쟤 죽여야 되는데 이거 씨.
어려운데? 강공격!
많이 안 다는데?
Lock on 할 수 있어? 엘투로? 느려? 도망갔어, 쟤. 야야야!
시작이라. 봐봐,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이거. 안전하게 처치할 것 같은 느낌이? 그렇지. 뻔하지. 음, 근거리 공격 작, 장비 작동. 리신요?
見ればわかるよ。
볼 수가 없을 텐데? 아, 여기서는 데모에서 나와.
이동.
때려. 오, 타이핑 괜찮은데? 괜찮지? 인당처럼 그렇게 안 해도 되고. Lock on은 안 돼?
약간 아니 아니라
Lock on? 엘투 lock on이잖아.
뭐야
너 동그란 거 먹으라는 거 같은데? Lock on 했네. 총 쏘는 거 있잖아. 총 쏘, 총 쏴. 저 기계가 총 쏠 수 있던데?
이게
총 쏘라고. 버튼 없어? 어, 총으로 쏠 수 있잖아.
아, 지금 너무 많은데?
총 쏘고. Lock on에서 총 쏘면 되잖아. 쏴. 이질 바꿔야겠는데, 너? 낙사?
한번 해본 건지 이걸로 죽일 수 있나? 얘 이게 이게 막 되는 건 아니네. 이렇게 해가지고
걔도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오호.
음, 좀 아니다. 어, 이거 봤던 건데, 어디? 음, 음, 어쩌라고,
좋은데? 넘어졌어.
어쩌라고.
강공격. 야, 힘이 무지하게 세다.
敵の破壊を確認。
いや。
오! 죽었다 이제 넌.
부활이. 이런 걸로는 데미지 못 같은데?
これが目標大型兵器。
否定。当該 機は目標ではない。
쟤네 달긴 다네.
速やかな排除を推奨。
簡単に言う。
오, 강력한데?
타. 공격해, 강공격, 강공격. 때려지네. 아! 뭐 피한 거야?
음.
レーザー通信回復。ポッドプログラムのダウンロード終了。
그래서,
강공격. 코드 프로그램 가동. 가동해, 엘원.
지금 뭐가 때려 떨어지네, 올라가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저 앞에만 저거네. 생각 지점이네. 야, 기모찌! 때려! 뭐해?
어? 키를 헷갈렸어.
네모는 공격 아니야? 아! 씨! 에너지 안 달았는데?
피했어.
방금 밑에, 오른쪽 밑에 command 뭐 나왔었는데?
에러는 뭐지, 이게?
어, lock on, 아, lock on 아닌데?
스킬이 자신가? 어, 어, 죽는다.
야, 이거 죽으면 바보다, 진짜. 아, 회복약을 먹은 거구나. 그래, 가까이 안 가도 되는 것 같아. 아, 물약 열한 개 남았어.
물약 있어, 여기?
있잖아, 열한 개 남았다고 했잖아. 지금 물약을 먹은 거야, 자동으로.
이게 투비 그거야?
ちゃんと死んだのを確認しないと危ないですよ。
리신이야 다? 삼 렙.
ツービーさんですね。僕は 9s です。あなたのサポートをするように指令を受けています。
了解。
この大きなノコギリが目標の超大型兵器ですか？
違う。単なる防衛装置みたい。
じゃあ目標を探す必要がありますね。僕は飛行ユニットがありますから、外から見て回ります。
わかった。私は内部を中心に調べてみる。
하지마, 무섭단 말이야 혼자는.
같이 가지.
이게 이거고 이게 회피.
Backstep. 옵션 눌러봐 이거.
왜?
이거 지금 뭐 방금 어 장비 세트가 다 있구나. 아니 그 키 설정하는 부분에서 있을 거 아니야. 뭐야? 그걸 사면 안 되지.
이거는 약공격 콤보고.
장비 아니지. 똑같, 똑같은 거야.
아닌데? 다른데?
장비 세트야 그냥.
되게 아니? 아니 엘원을 누르면 이게 뭐 올라간 다음에 바로는 안 되네? 이거고 이게 약공격 점프 뭐지? 이게 오, 아니 되,
이 단 점프 안 돼? 오는 액션이야. 아이템 집거나 문 열거나 할 때 쓰는 거. 아까 액션이라 써있었어.
이게 뭐가 차면 쏘는 것 같은데? 기 모으는 거고.
포드, 포드 개방?
그냥 좀 약간 생긴 게 그런 건가 보네.
자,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길이? 대쉬도 있어. Lock on.
Lock on. Lock on이 엘투였구나?
어, 엘투였어. 아, 원거리를 그냥 조지는겨? Lock on을 안 걸고 때려서 그런 것 같은데?
응.
수정을 획득했습니다. 내려가봐 그냥. 죽어도 상관없잖아. 안 가지지.
응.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아, 뭐 부셔야 되나 보다 이게. 아, 조작이 잘 안 되네?
오른쪽 위로 올라가봐. 컨테이너 위로 올라가라고.
때려지나?
저기로 가는 길 아니야 그러면?
지금 맞는 것 같은데.
날라서 가는 것 같은데 저 새끼 잡고서 하면? 넘어가봐. 갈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내려가봐. 점프해서. 안 가죠?
맞아.
여기도 아니고. 일단 여긴 아닌데?
호우. 낙원이 안 되면 안 됐겠지.
일단 여기였지 지금.
그, 그거 밑으로 내려와봐. 차라리. 컨테이너 밑으로. 거기 부셔봐. 안 돼? 약하게 생겼네. 이, 이거는 맵이 없나? 맵 있을 텐데. 어? 여기 내려가. 오른쪽인가 보다. 점프해서 안 넘어가죠? 안 돼. 아, 거기 방금 부셔서 온 거지?
낙사 이거?
아니, 아니. 존나 친절하게 돼 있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떨어지면 안 되네. 자, 가보자.
낙사에 대해서 되게 친절하게 돼 있네. 상식적으로 어딜까? 그건 아닌 것 같아.
아, 뭐, 씨발, 처음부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컨테이너로 넘어가는 거야, 확실한 거.
아까 저기 때려줬으니까.
그렇지.
여기 이쪽인가?
어? 여기 있다.
길. 간단하게?
복잡한 것도 아니었네. 엘투 눌러, 일단. 엘투.
이런 식으로. 아, 지금 내가 너무 막 앞으로 갈 그, 그런 스타일로 깨, 깨려고 하는데,
앞으로 가면서 깨는 거 맞아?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마리씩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엘투를 안 눌러서 그런 거지. 근접 공격이 훨씬 센 것 같아. 락온을 안 하면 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어? 수정? 철광?
못 맞을 것 같아. 다시 내려. 옛날 게임도 아니고 당연히 가져야지.
ツービーさん、事前に調査しておいたマップデータを転送しておきます
何？
이씨, 진작에 맵 주지.
ね。
맵을 안 줘가지고.
옛날에도 이렇게 돼 있더니 시점이 이렇게 되네.
그래픽 좋다. 그지? 괜찮은 거 아니야, 지금? 뒤로?
당연히 가고 싶지만 그래도 앞으로 먼저 가볼까? 아유, 뭐.
똑같은 길일 것 같아. Lock on. Lock on 습관화돼 있어야 돼.
오케이. 녹슨 볼트 올라가는 거다 이거. 올라가는 거잖아.
더 먹어야 돼, 그럼.
아, 이것 때문에 온 건가 그럼? 일로 오길 잘했네.
발차기로?
발로 차가지고 씨. 윌리엄한테 배워가지고.
윌리엄 사막.
여기 아니야?
이상하게 움직이는 것 같다. 어, no no no. 이런 거 약하지. 메이플 스토리. 아,
잡아서 올라갈 수 있는 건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뒤에, 뒤에 뭐 있잖아. 오른쪽에. 말고
뭐가 있어?
오른쪽에 있었잖아.
자동으로.
여기.
이거 죽을 것 같아.
뒤잡으로? 에너지 살았어.
그렇지.
자동문이요? 이거 다 보스도 아니고 왜 이렇게 다
ゲートの封鎖を確認。
扉の開
不可能。
결투?
本エリアの敵が妨害電波を出している。
めんどくさい。
아, 물약 열한 개밖에 안 남았어.
아, 자동, 자동으로 깨지는구나.
음. 안 그러면 저기 뭐냐, 락온도 못 쓰잖아, 하드 모드에서는.
그러면 나 on으로 해놓으면 이게 되니까 그냥 그냥
초보자 모드로 바꾸는 게 낫지 않겠냐? 왕 못 깰 텐데 너. 거대하잖아.
되는 거야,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어가지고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아. 회피 회피. 알투 알투. 이제 조금 익숙해진 것 같은데?
가버려.
익숙해졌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 레벨 일짜리인데 이 새끼. 앞으로. 직진공 T, 티지 거기 아니야. 지도를 보면서 해야지.
뭐지네?
ツービーさん、僕嬉しいです。
우레시?
何が？
僕たちスキャナータイプは単独での現地の事前調査が主です。だから誰かと一緒に行動できるって楽しいんです。
感情を持つことは禁止されている。
あ、すみません。
それと、さんはつけなくていい。
え？
私の名前に敬称は必要ない。
わかりました。ツービー。
뭐야, 잭송이는 이름이 없는겨? 잭송이로 해놨는데 왜?
잭송이는 뭔 의미가 있는겨?
왜 이제 싸우는 신가 보네.
아무짝에 쓸모없는겨?
그지?
아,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시점도 좋은 것 같아. 앞에 한 마리 더 있네. 지도를 보면서 가야 돼. 그냥 대충 이렇게 막 막무가내식으로.
아, 근데 이, 이게 되게 좋아.
좋지. 낙원되니까.
아, 이거 뭐 완전 사기잖아, 이 정도면.
딜이 안 나오잖아.
아, 앞으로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좀 신나지. 게임을 하는데. 위로 한번 가봐. 길이 위에 있네.
어, 일단 아이템 좀 먹어주고. 야, 아이템 먹을 거야. 시점 왜 이래?
떨어져서 가는 거 아니야?
뭐야?
네가 이상한 데서 죽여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일단 안 먹어줘.
위로 올라가봐 일단. 안 되면.
아, 이거 중요한 건데, 씨.
중요하지 처음에는. 왼쪽에서 먹는 거 아니야? 떨어져서. 왼쪽으로 한번 떨어져 봐. 안 되고. 오른쪽으로 가. 길 오른쪽이잖아. 야, 자, 자, 다 죽겠다. 뒤도 한 마리. 미니맵에 다 표시되네. 존나 친절하다. 뭐야?
뭐야? 공중에서 이렇게 되네. 어딘 태엽.
부서진 폐협. 폐협 중이야?
아니, 여기 이게 잘 안 되네. 이, 이, 라, 이, 라, 이 시점에서.
여기가 길이야 그러면은. 그지? 아, 앞에 한 마리 있잖아. 아까 여기네.
아, 이렇게 온 건데. 뭐 딱히 뭐 기로로 보이는 건 없는데. 계속 이렇게 싸우는 건가? 뭐 왕도 있겠지만.
왕도 있지. 뭐 뒤에 나오잖아 세 마리. 뒤에 있잖아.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다행이다.
저 상태에서 낙원 안 돼?
라곤 씹딱이네, 그냥. 라곤이 답이다.
解析。このエレベーターはプロテクト され ている ため使用不可能。
나중에 다시 와야 되는 것 같은데.
広いな、この廃墟。
내려있는 여기.
ここは昔人類の兵器工場だったらしいですよ。
일병기 장.
今ではすっかり機械生命体だらけですが、敵はこの工場を再利用して機械生命体を増産して いるようです。
한 마리 있는데?
全滅させないと無限に湧いてくるってことか。
두 명이요? 야야, 넌 야, 뭐야, 뭐야.
<laughs> 쟤 공격하는 거 봤어? 존나 귀엽게 공격하는 거?
참
라곤? 라곤 십사 기?
여기 너무 세.
지금 여기 보니까 한 마리, 두 마리. 아, 시점 자유로 막 변하니까 좋네. 안 바꿔도 되니까. 아니야?
시점 아예, 아예 없어. 시점이 없는 게임이야, 어떻게 보면.
가더부 시점 없었잖아. 근데 이것만 빨리 뭐 뭐냐? 던질 수도 있어?
평타가 던지는 거야. 나중에. 나무를 좀 던지고.
먹을 수 있다. 아이고. 아!
와, 센 놈이었구나. 야야야야.
먹고 아이템 계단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뭐 빨간색 표시된 게 뭐냐? 아까 거기 아니야. 저 밑에 왼쪽
검은색이 뭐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거? 적이야. 라고
何？
旧世界のデータを使って適当なことを喋ってるんです。機械生命体のやることに意 味なん かないですよ。
걔 누르고 다녀도 되네? 뭐냐? 불안하다.
알트 모아서 때리는 거. 그렇지. 돈으로 뭐 살 수 있는 건가?
뭐 사는 거 엄청 많다고 하던데, 그 세트 막 이런 거.
지금 돈 심하게 넣어가지고 어떻게 기본 쏘는 거
그렇지, 옆에 스킬 뭐 이런 건 조절 가능한 거. 이 시점은 좀 랜덤이 나는데.
괜찮은 것 같은데 나는?
아니, 지금 뭐 약간 그, 그 느낌이 있어, 슈팅.
슈팅 게임 같잖아.
계속.
위에도 뭐 있다.
아, 그렇지.
사람이 생각하게 되잖아.
이거를
위로 올라가야 되네.
내 의미가 있겠지?
밑에 뭐 있지? 아, 에너지 저렇게 돼 있으니까 좀 보기 나빠 보이네. 그 레벨업 왜 안 돼? 중간 레벨업 할 수 없는 거야?
레벨 할 것 같은데?
경험치가 어딨어? 뺏겼어. 경험치 안 줘.
들어가.
체스트 같은데?
解析。このエレベーターはプロテクトされているため使用不可能。
나중에 여기 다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얻어가지고?
수보방?
防弾タイプの敵を確認。 必切攻撃 を推奨。
방탄 타입? 그렇다면 이거는 이게 안 걸린다는 얘기일 수도 있겠네?
分かってる。
재밌는데 이거? 그냥 보기만 해도?
그지? 아, 지금 아직 너무 끄! 뭘 잘 모르니까.
뭐 이렇게 뭐 있어? 근접 공격해 무조건. 에너지 안 달잖아.
아, 피했는데.
어, 동그라미 생겼었는데. 공격하다 보면 동그라미 생기는 것 같아. 멋있게 죽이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예!
아씨. 아, 원래 물약 이걸로 채워놔야 될 건가 보다.
물론 먹을 수 있어 지금?
진짜 잠깐만. 에이씨, 진짜 귀찮게 하네 이거.
동그라미 뜨잖아 뭐.
동그라미 그거잖아.
아이템 아니야. 그로기 상태에서 뜨는 것 같아.
액션?
또 나왔어 체스트.
쟤네들 지금 약해.
게임이 엄청 쉬운 것 같은데?
약해가지고.
몇 대 맞아도 죽지도 않고 물약.
아니, 총알이, 총알이 아니어가지고.